1번부터 볼게요. 연료 1리터로 5km 달릴 수 있는 자동차가 있는데요. 50m의 연료를 넣고 쌤은 지금 남아있는 연료의 양을 Y라고 하고 싶은 거고, 내가 달릴 때 동안 이제 달리는 키로수를 이제 Xkm라고 쓰고 싶은 거죠. 그럼 나랑 파악해줘야 되는 거는 1리터당 5km 달릴 수 있는 차라고 했었고요. 이 X의 단위를 보니까 Xkm네요. 그럼 쌤이랑 뭘 구해줘야 됩니까? 1km 달릴 때 몇 리터 써야 되는지, 이 몇 리터가 써지는지, 이 기름의 양을 구할 건데요. 혹시 무슨 일이 벌어졌죠?
5배 차이.
근데 이렇게 왔어, 쌤이.
아, 5분의 1.
5분의 1을 곱해주면 되죠. 그럼 1리터에서 5분의 1 곱하겠습니다. 얼마 나옵니까? 5분의 1리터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럼 혹시 이렇게 올리면 얼마 곱해주면 됩니까? 1이 x가 돼버렸어.
곱하기
곱하기 x. 그럼 이렇게 보고 싶어. 그럼 곱하기 뭐 하면 돼요?
5분의 1.
X 하면 되니까 여기는 5분의 1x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얘들아, 우리는 이 식만 알고 있으면은 xkm 달릴 동안 5분의 1x의 연료를 쓰는 겁니다. 기름을. 그래서 x가 5가 되니까 x에 5를 대입해서 얘가 1이 바뀐 거죠. 다시 말하면 쌤은 50km 달릴 때 기름 얼마 쓰겠어요? X에 50 대입해주면 됩니다. 뭐로 바뀝니까? 10. 이 차이야. 알겠죠? 별거 없죠? 그래서 쌤이랑 봐줘야 되는 부분은 이 Y는 기름의 양인데 어떤 기름이냐? 난 처음에 50을 넣고 출발했는데 xkm 달릴 동안 5분의 1x의 기름을 쓰는 거야. 자동차는 기름을 먹고 출발하는 거니까. 그래서 기름이 줄어들어야 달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내가 달린 키로수에 비례해서 쓴 기름의 양을 빼줘야겠죠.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y는 50-5분의 1x, 뭐 아니면 순서 바꿔도 상관없고, 뭐 아니면 얘 소수로 바꿔도 상관없고, 알겠죠? 편한 거 이용해서 풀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실전 1번 볼게요. 지면에서 30도씩 높아질 때마다 기온이 0.6도씩 내려간다고 한다. 지면의 기온이 18도이고 높이가 xm. 그러니까 이런 거지. 쌤이랑 이제 뭐 등산을 한다고 했을 때 뭐 이 산의 높이가 이제 900m야. 그럼 그냥 이제 1차 함수식 안 써보고 뭐 문제 다 구하는 거 같은 거 봤을 때 잘 봐. 우리 지금 30m 올라가면 몇 도씩 올라간대? 0.6도씩. 그러면 300m 올라가면 몇 도 내려가는 거야?
6도 내려가겠지. 30m당 0.6도씩 내려가는 거니까. 그럼 쌤 900m 올라가 볼게. 그럼 몇 도 내려가는 거야? 18도 내려가겠죠? 그럼 다시 말하면 쌤은 산 정상에서 내가 느끼는 체온이 몇 도일까라고 물어볼 수 있다고요. 근데 지면의 기온 출발하기 전 그냥 뭐라고 하냐? 등산로 입구인가? 뭐 이런 거. 땅이 지면이 18도였는데 900m 산을 등산하니까 온도가 18도가 내려가 버렸으니까 얘는 0도로 바뀌겠죠. 이런 느낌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면의 온도에다가 쌤이 이 등산하는 높이에 따라서 바뀌는 온도를 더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기온이 내려간다고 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거 활용하는 건데요. 조금 쉽지 않겠네요. 왜요? 나랑 X미터 구할 건데 이거 1m 이용해서 구할 거거든요. 몇 분의 몇 해줘야 됩니까? 30분의 1. 그럼 여기도 30분의 1 곱할 건데 우리 소수랑 분수를 곱하진 않지? 뭐 바꾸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곱셈 같은 경우 나눗셈 뭐 더하기도 마찬가지고 분수가 많이 쓰일 거니까 0.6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5분의 3인가요? 쌤 얼마 곱한다고 했습니까? 30분의 1 곱한다고 했죠? 바로 지울까 그냥? 그럼 50분의 1 남네요. 다시 말하면 쌤은 1m 올라갈 때마다 50분의 1도. 아유, 얼마요? 0.02도? 티도 안 나는 거지. 여기 좀 등산을 좀 오래 해야 좀 이제 지면 땅이랑 이제 내가 위치랑 좀 온도가 차이 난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럼 X미터 움직일 동안 50분의 1x가 온도가 내려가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쌤은 전체 지면의 온도 처음 스타트해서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온도가 내려가니까 50분의 1x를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는 18 빼기 50분의 1x까지. 그 다음 4번 볼게요. A 지점에서 4km 떨어진 B 지점까지 분속 80m 속도로 걷는다. X분 후의 거리가 궁금하다. 근데 얘들아, 문제를 읽었는데 남는 거리라고 나와 있다. 남는 거리. 그러니까 내가 이동한 거리를 전체도 빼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남는 거리는 일단 기본 베이스가 4겠네요. 이 거리 4에서 내가 움직인 거리 뺄 거니까. 그럼 움직인 거리. 거리 공식 어떻게 쓰죠?
시간 곱하기
거속시니까 무슨 보통 거속시라고 많이 하니까 뭐 시간 곱하기 속력, 속력 곱하기 시간을 많이 쓰겠죠. 그래서 속력이랑 분속, 그 다음에 시간, x 이렇게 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좀 캐치해줘야 되는 부분 얘들아, 이 y는 단위가 어때요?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내가 달리는 속력은 단위가 얼마야? 분속 미터죠. 맞지? 미터죠. 그래서 미터를 조금 바꿔볼까요? 우리? 그래서 80m니까 0.08km가 되겠네요. 이렇게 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0.08x로. 그래서 이 y, 이 킬로미터는 뭡니까? 이 4km 떠난 지점에서 내가 움직인 거리를 빼줘야 되니까 이만큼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0.08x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는 4 빼기 0.08x. 다음 5번 볼게요. 여기도 보면 지금 결과를 알려준 건데 얘들아, 그럼 쌤이랑 일단 식을 한번 연습해보고 결과에 따라서 x값 구해볼게요. 지금 문제를 또 읽어보니까 10km까지는 1km 높아질 때마다 6도씩 낮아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20도일 때, 그냥 쌤은 지금 20도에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갈 때마다 기온이 6도씩 내려간다고 했으니까 1km 올라갈 땐 6도, 2km는 12도, 3km는 18도 이렇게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쌤이 지금 이 식을 가지고 온 건데 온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얼마로요? 마이너스 12.4도로요. 근데 20에다가 얼마를 빼야 마이너스 12.4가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면 6x고요. 넘어오면 32.4입니다. 32.4를 뭐로 나눌까? 바로 안 보이죠? 그런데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얘는 차라리 그냥 얘들아 이렇게 나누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뭐 선생님이 32.4가 아니고 324를 하는 이유는 그냥 324로 나눠서 해버린 다음에 그냥 점을 한 칸 앞으로 움직여주면 되겠잖아요. 6, 5, 30, 6, 4, 24. 그래서 x는 54가 아니고 5.4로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칸 앞으로 당기면 되니까. 그래서 5.4km라고 써줘야겠죠. 단위가 좀 킬로미터니까. 그 다음에 8번 볼까요?
물이 들어있는 원기둥 모양의 물통이 있다. 이 물통에 일정한 속도로 물을 채우고 싶은데, 그럼 잘 보자 얘들아. 이게 지금 여기서 문제 나와 있는 거는 쌤이 10분 동안 채웠더니 40cm 올라가 있고요. 20분 동안 채웠더니 60cm 올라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y랑 x에 대한 식이 궁금한 건데, 그러니까 쌤이 뭐 1분 넣었을 때 얼마 차는지가 궁금한 거죠. 근데 좀 말이 이상한 게 여기는 10분에 40cm 들 수 있는 거는 혹시 지금 여기까지 보니까 얘들아, 쌤은 1분에 몇 cm씩 올라가는 거야? 10분에 40cm 올라갈 수 있으니까 4cm 올라가는 거지. 됐습니까? 근데 여기 볼래? 그럼 여기는 또 20분 했더니 60cm 올라가 있대. 그럼 1분당 몇 cm 올라간 거야? 얘는 3cm 됩니까? 나눴으면 해주면 되니까. 근데 말이 이상하다? 이게 일정한 속도로 물을 채우고 있는데 왼쪽이랑 오른쪽이 매분 들어가는 물의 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기존에 있는 물의 양이 있고요. 우리는 이 사이사이로 문제 풀 겁니다. 무슨 말이냐? 10분일 때 40cm인데 20분일 때가 60cm야. 다시 말하면 10분이야 20분. 이 10분 사이에 40에서 60 몇 cm? 20cm 올라갔다. 이게 문제에서 알려준 이 물의 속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1분 동안 2cm를 넣을 수 있는 이 호스인 거고요. 생각을 해보면 알겠지만 10분 동안 20cm 넣었다는 얘기는 처음에 있던 40cm 이 물은 기본적으로 원래 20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잘 보니까 왜 60이냐? 20분 넣으면 우리 40cm 올라갑니다. 20분 넣으면 40cm. 그러면 왜 60이냐? 기본적으로 20이 이미 원래 있었던 거고. 알겠죠? 그래서 y는 기본 20에다가 매분 2C 올라가니까 매분 맞죠? 2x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y는 20 더하기 2x. 다음 9번 볼게요. 휘발유 5리터로 660km 달리는 자동차가 이렇게 있다. 휘발유가 50리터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고 출발했는데, 여기 또 마지막에 얘들아 하나의 문제를 푸는 거고요. 그 전까지 이 위에로 너네한테 식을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쌤 5리터로 60km 달릴 수 있는 차가 있대요. 그럼 혹시 1km 달릴 때 얼마 기름 들까 생각해 볼게요.
12분의 1.
오, 60으로 나눴으니까 여기도 60으로 나눠버리면은 약분되면서 12분의 1리터 쓰는 거 맞습니다. 그럼 정리해 볼게요. Y는 지금 기름이 쌤은 50리터를 주유하고 출발한다고 했죠? 여기다가 12분의 1x 바로 써볼게요. 마지막 뭐 힌트는 그냥 x 킬로미터일 때는 여기다 x 붙여주면 되니까 한 번도 안 써도 되겠죠? 여기까지 가지고 와준 거고요. 내가 지금 봐줘야 되는 부분은 쌤은 그냥 이제 12km 달리면 1리터 쓰는 거야. 나 지금 몇 킬로미터 달렸대요? 156km 달렸대요. 얘 계산해서 50에서 뺀 게 답입니다. 알겠죠? 12분의 1 곱하기 156. 4로 약분되거든요. 나 4로 약분한다고 했지? 또 약분되네요. 13까지. 그래서 쌤이 쓴 기름이 13리터이기 때문에 50에서 13 빼주십시오. 그럼 얼마 남습니까? 37리터 남겠네. 그 다음에 10번 한번 볼게요. 쌤이랑 지금 문제를 보니까 물통이 두 개 나와 있거든요. 하나씩 천천히 쪼개서 볼게요. 지금 가 물통에 얘들아 2500리터가 들어가 있는데 쭉 읽어보니까 얘는 5분 동안 500리터 넣을 수 있대. 지금 문제는 이제 뭐 10번까지 풀어봤지만 너네는 파악해줘야 되는 건 얘들아 보통 1분짜리가 중요합니다. 5분보단 알겠죠? 그래서 나랑 이제 X분을 만들 거기 때문에 1분짜리를 가지고 와주십시오. 그래서 1분에는 100리터를 채워 넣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럼 X분을 넣어버리면은 100X리터를 넣을 수 있겠죠. 알겠습니까? 두 번째 나물통 가보겠습니다. 나물통은 원래 6000리터 들어있는 물통이고요. 그 다음에 수도꼭지 틀면은 얘는 5분에 250리터 넣을 수 있네요. 그럼 1분에 50리터 넣을 수 있겠네요. 그럼 X분에 50X리터 넣을 수 있겠죠. 알겠습니까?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랑 지금 아까랑 똑같아 얘들아. 기본 베이스에 계속 이만큼 넣을 거고요. 기본 베이스에 이만큼 넣을 거야. 근데 마지막에 보니까 두 물통의 물의 양이 같아지고 싶대요. 가는 2500 베이스에 계속 100x만큼 넣는 거고요. 나는요 6000 베이스에 계속 50x만큼 넣고 있습니다. 이 물의 양이랑 이 물의 양이 같아지고 싶대요. 50x 넘기겠습니다. 100x 빼기 50x니까 50x. 넘어갈게요. 6000 빼기 2500, 3500.
0, 0 지우고 5, 5 약분하면 x는 70분. 그 다음 12번 볼게요. 다음 그림은 길이가 30cm 양초에 불을 붙인 후 이렇게 흘러내고 있대요. 이것도 엄청 어렵지 않은데 이 말이야 얘들아. 얘는 식이 더 쓰기 쉬울 수 있는데, 아니 30cm 양초가 5시간 지나니까 다 없어졌대. 그러면 5시간 동안 얼마가 녹은 거야? 양초가? 없어진 거니까 그냥 지 자신이 다 녹지 않았을까요? 그럼 쌤은 1시간 동안 몇 센치씩 줄어들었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몇 센치씩? 6cm씩. 그럼 나는 X시간 동안 얼마? 6xcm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잘 보자 얘들아. 기본 베이스가 얘들아 어차피 양초 길이가 원래 있는 건데 X시간 동안 6x만큼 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씩 써주시고요. 뭐 식을 계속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기 때문에 식을 이렇게 써볼게요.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양초의 길이가, 이 남아있는 길이가 6cm가 돼야 되니까 6x가 뭐가 돼야겠습니까? 24가 돼야겠죠. X 뭐로 구해주시면 됩니까? 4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4시간. 그 다음에 13번 볼게요. 오른쪽에 또 스무스한 거 같냐? 잘 보자. 일단 문제를 읽긴 읽을 건데 이 그래프가 좀 해석이 되십니까? 어차피 문제를 같이 읽어야 되긴 하구나. 너네 문제 한번 읽어봐. 지금 뭐 물통 채워져 있고요. A, B 구멍으로 일정하게 이제 물이 새어나가고 있는 건데 중간에 이제 B 구멍을 막은 거야. 그래서 이 표를 이 그래프로 작성해 준 건데 혹시 느낌 오십니까? 이거지 얘들아. 당연히 구멍을 하나 막으니까 좀 더 빠져나가겠죠. 더 일찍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B의 구멍을 안 막죠? 그럼 25분 전에 끝납니다. 물이 양이. 근데 이제 B 구멍을 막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delay 되는 거고요. 나랑 파악해줘야 되는 부분은 A 구멍이야 B 구멍의 크기. 다시 말하면 누가 더 많이 빠져나가는지 파악해 볼 거야. 그럼 어떻게 힌트를 얻냐? 나랑 여기서 A 힌트 얻겠습니다. 왜요? 지금 몇 분 소요됐습니까? 10분 소요됐죠.
근데 혹시 A 얼마 빠져나갔습니까? 왼쪽 리터고요. 분이야. 6리터에서 빵 됐죠? 그럼 10분 동안 몇 리터 흐른 거예요? 6리터 흐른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A 양입니다. 그럼 A, B 양 같이 가보겠습니다. A, B 양. A, B 잘 보니까 A, B는 일단 몇 분 동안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까? 0에서 20이니까 20분 동안 구멍 뚫려 있었고요. 20분 동안 빠져나온 양 보니까 20에서 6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20리터에서 6리터 됐대요. 몇 리터 빠져나간 게요? 14리터. 됐습니까? 그럼 정리해볼게 얘들아. A는 10분당 6리터야. 그럼 나는 얘를 이렇게 쪼개는 게 맞겠죠? 왜요? A는 20분당 몇 리터가 빠져나가야 되는 게 정상이야? 12리터가 빠져나가는 게 정상이니까 20분 동안 14리터는 이건 A 거고 이건 B 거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B 거 알려줬습니다. 결론이요. B는 20분 동안 2리터 빠져나갑니다. 다시 말하면 10분 동안 1리터 빠져나갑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가지고 문제를 풀 거고요. 그래프를 너네가 잘 해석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어렵긴 합니다. 알겠죠? 문제는 B 구멍만을 이용해서 완전히 비우고 싶고요. 물의 양은 20리터짜리. 결론 지어볼까 얘들아? 쌤은 지금 함수식 뭐 써달라면 써주지. 지금 우리가 이제 x분으로 기준 잡아버리면은 얘는 x분당, 그러니까 뭐 이제 x분을 잡으려면은 일단 1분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10에서 1이 되려면 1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도 10분의 1리터가 되는 거고요. 다음 x분 동안 한 거니까 10분의 1x가 되겠죠. 결론은 B라는 물통은, B라는 구멍은 10분의 1x만큼 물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건데요. 문제에서 말하는 건 20리터가 되고 싶은 거니 여기다가 20리터 써줘도 됩니다. 근데 얘들아, 엄청 어려운 건 식을 써서 정리를 하는 게 맞는데 솔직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다 구하죠? 그럼 굳이 뭐 식을 구해서 풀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식을 쓰는 걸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식을 써보는 건데요. 왜요? 아니, 쌤은 B라는 구멍은 20분의 2리터, 10분의 1리터 빠져나가는데 20리터를 얼마만큼 걸리냐고 물어보는 겨. 이러면 안 되지. 몇 배 커졌어? 10배. 몇 배 커지면 돼? 10배. 어? 그럼 200분 걸리겠죠. 200분. 알겠죠?
그 다음에 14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나중에 조금 학년이 올라가면 좀 자주 볼 수 있는 문제 유형인데요. 얘들 보면 알겠지만 좀 P라는 애가 신기합니다. P라는 애는 A에서 출발해서 B를 거쳐서 C까지 움직일 수 있는 놈이에요. 근데 조금 속도가 기준이 많이 다릅니다. B라는 놈은 0.4만큼 내려갑니다. 엄청 조금씩 움직이는 거죠. 근데 B 찍고 C로는 매초 2cm씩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APD의 넓이가 궁금한데 P의 위치가 정확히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P에 따라서 넓이가 달라질 거고요. 점 P가 움직인 지 22초가 지났을 때 Y값을 구해달래요. 얘들아, 22초 쌤이랑 파악해 봅시다. 22초라는 건 시간이 흐른 건데 여기서 내 말은 A에서 B까지 가는 거랑 B에서 C까지 가는 건 속력이 다르다고 했는데 그럼 A에서 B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파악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 22초를 완전히 0.4에다 곱할지 아니면 얼마나 2에다 곱해야 될지 그건 모른다고요. 22초 안에 B를 지나서 C 쪽으로 갈 수도 있다고. 그럼 나랑 A부터 B까지 움직이는데 몇 초 걸리는지 파악을 해볼 거고요. 쌤은 1초당 0.4씩 움직이는데 오른쪽 보니까 여기는 길이가 8cm입니다. 그럼 0.4씩 어느 정도 걸어야 8이 되는 거야? 일단 0.4를 10번 10초 동안 걸어야 4가 되겠죠. 그럼 8이 되려면은 20cm 돼야, 아 미안, 20초 지나야 여기까지 오는 거 맞습니까? 혹시 이해 가셨나요? 점 A는 P까지 1초에 0.4만큼 움직이는 게 1초 0.4, 2초 0.8, 3초 1.2. 근데 여기서 길이가 8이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20초가 지나면 B에 도착합니다. 그러면 얘들아, 남은 2초 어떻게 할게요? 살려야지. 남은 2초는 B에서 C로 움직일 건데 B에서 C로 움직이게 되면은 얘는 1초에 2cm씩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2cm, 4cm니까 이렇게 써지겠죠. 여기가 4cm. 그럼 얘들아, 문제 이상이 생겼습니다. 비상, 비상. 왜요? APD는 이 모양이 아니었던 거죠. 결론은요? A, P, D 이 모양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 구하기 어렵나요? 아니요. 엄청 쉽습니다. Y 구하는요? 넓이니까, 그치? 여기 10 나와 있고요. 근데 이 삼각형의 높이는 얘인데 얘 직각삼각형이요. 8, 8이 곧 높이입니다. 여기 8로 써줘도 돼요. 그러면 답은요? 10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할 거니까 답은 40까지 구해 주십시오. 마지막 5번 볼게요.
휴대전화의 요금제는 기본 요금이 12,000원이고 10초당 통화료 10원이고, 그러니까 이거지. 옛날에는 뭐 진짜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다 무료, 그러니까 다 이제 무료로 해주고 돈을 좀 더 많이 받죠, 요금제를. 쌤 때만 해도 뭐 문자 100건, 통화 100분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얘들아 뭐 실생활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요금제가 기본 요금이 12,000원인 거야. 그럼 기본 요금이 뭐겠어? 일단 깔고 들어갑니다 이거지. 너가 휴대폰을 사서 아무것도 안 해도 전원을 한 달 동안 끄고 있어도 12,000원 내야 된다는 얘기죠. 기본 요금이라는 건. 그래서 12,000원 기본 깔아주시고요. 10초당 15원씩 추가된대. 10초당 15원. 문제 궁금한 거는 쌤이 통화 시간을 X분이라고 청구된 요금을 Y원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Y원은요, 기본 요금 12,000원에다가 쌤이 통화한 요금을 더해서 12,000원까지 더해서 더해줄 건데, 값 정해줄 건데, 지금 문제 더 파악해줘야 되는 건 얘들아, 내가 이제 X의 단위를 좀 파악하잖아요. 그래서 X의 단위를 구한 다음에 그걸 이제 1단위로 만들어 버리는데, 혹시 X의 지금 초입니까? 분입니까? 시간이? X 뒤에 분이거든요. 그럼 나랑 얘가 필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뭐 10초당 15원인지 1초당 1.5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필요한 겁니까? 1분. 누구? 60초. 60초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나는 60초를 봤을 때 몇 배 해주면 됩니까? 6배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 늘려주면 돼요? 90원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게 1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쌤은 X분 동안 90x, 다시 말하면 1분에 90원, 2분에 180원 이렇게 쓴다는 얘기고요. 극단적으로 친구랑 10분 통화하면 900원이 추가된다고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쌤이랑 이 X분 동안 그대로 쓴 요금을 여기 90x로 그대로 올려버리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제는 얘들아, 청구 요금액이 이제 21,900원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럼 21,900원은 12,000 더하기 90x 이렇게 써주시면 되기 때문에, 혹시 쌤이랑 이렇게 계산해 볼까요? 0, 0, 0 지워볼까요? 그럼 2190은 1200 더하기 9x 넘어가자. 혹시 암산 빠르게 되시나요? 2190 빼기 1200 990. 좋습니다. 992 9x 9약분의 친구랑 2시간도 통화 안 했는데 금액이 2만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